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일 개천절입니다. 예, 경자일입니다. 흰쥐가 나타났네요. 시월 때는 이제 아주 쉬는 날이 많죠. 국군의 날, 개천절, 한글날 해서 그죠. 어, 직장인들은 또 그죠, 황금 같은 연휴들이 많은 자, 아름다운 달이 되겠고, 또 어떤 이에게는 힘든 한 달이 됩니다. 자영업자는 또 이렇게 쉬는 날이 많으면 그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오히려 그죠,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이 자영업자에게는 더 행복한 달이 됩니다. 예, 또 이렇게 어, 회사 다니는 분들은 상당히 좋겠죠. 빨간 글씨가 많으면. 옛날에는 자영업자도 빨간 글씨가 많으면 좋았는데요. 어느 때부터 빨간 글씨가 있으면 자영업자들은 좀 장사가 안 되는 그런 좀 내수 경기가 좀 침체되어 있는 것도 어, 작금의 현실인가 봅니다. 자, 경자일에 그죠, 쥐띠가 진화를 맞으면 친구도 새고 동료도 생기지만 그죠, 새로 다가오는 사람 이제 그죠, 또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은 그죠, 어, 사람문에서 덕도 보고 또 사람은 피해를 보고요. 그죠, 늘 그죠, 어, 또 이렇게 뭐 가져온 정보가 다 유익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얘기는 유익하지만 어떤 얘기는 또 그 정보 하나라서 인생이 어, 망쳐지는 사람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늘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소띠노는 그죠, 사랑운도 기업운도 연애운도 모든 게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이사도 좋네요. 수술도 좋습니다. 저 차방이랑 자, 크루즈 여행, 해외여행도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오늘 좋은 친구가 어, 만나게 되겠고요. 어, 또 이렇게 점포세나 그죠, 또 저 뭡니까, 아파트나 어, 땅이나 이런 매매가 되는 그런 운세가 와 있습니다. 이사해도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범띠는 앞길이 열리는 운입니다. 그죠? 새로운 길이 열리고 새로운 만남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예, 그죠, 가을이 되겠고요. 좋은 친구가 또 만나져서 사랑에 빠지는 그런, 예, 가을이 되겠습니다. 멋진 날이 되겠네요. 자, 토끼띠는 약간의 형살이 있습니다. 그죠? 형살은 그죠, 십이구설 또 이렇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요. 그죠? 괜히 어, 무리하게 또 운전하시다 보면 오히려 연휴를 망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왕이면 천천히 이 자연을 만끽하면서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도 그죠, 좋은 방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 여기는 바로 팔봉쌤 집 뒤에 뒷동산입니다. 그죠? 아, 여기는 참 맨발 걷기 하기 좋은 그런 땅이고요. 그죠? 아주 잘 다져, 다져진 땅이라서 맨발 걷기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겁니다. 특히는 나무 뿌리를 보시면 이렇게 어, 발 중앙, 중앙을 그죠, 우리가 어, 용천이라 그러죠. 그죠? 용천 자리, 쑥뜨간 자리를 용천을 이 나무 뿌리를 많이 밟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중풍, 치매, 어, 그 뭐 파킨슨병 이런 게 있죠. 머리 쪽을 많이 예방해서 특히 심장 안 좋으신 분들은 발 중간에 속 들어간 부분을 이, 이런 어, 돌뿌리나 이런 나무뿌리를 보시면 그 중간을 많이 이렇게 밟아주고 자기 몸무게를 실어서 올라가서 좀 서 있다 가시는 것도 상당히 지혜가 됩니다. 그게 바로 지압 효과죠. 그죠? 지압 효과는 자기 몸무게처럼 만큼 늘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발 지압할 때도 그 부분을 많이 이렇게 어, 자, 자극을 줍니다. 그것은 뭐 그러니까 남자들 생식기, 그죠? 어, 정력하고도 관계가 되고 여인들 어, 부인과 질환하고도 관계가 되고 특히 중풍 이런 어, 뭡니까 치매, 뇌출혈, 뇌 쪽의 어떤 병을 좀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치유의 효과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용띠는 좋습니다. 그죠? 수술도 사랑도 건강도 이사도 다 좋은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멋진 하루가 되겠고요. 뱀띠는 오늘 그죠? 횡재수가 있네요. 그죠? 뜻하지 않은 돈이 들어오고요. 그죠? 그래서 나갔던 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자, 말띠는 오늘 중살이 있지만 그죠? 사랑에 빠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건강한 남자가 생기고 예쁜 여인이 생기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름다운 가을 사랑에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양띠는 원진살이죠. 그죠? 양하고 쥐는, 쥐는 양을 싫어, 양은 쥐를 싫어하죠. 양의 배설물이 그 지 몸에 묻으면 지털이 다 빠진다 합니다. 그 서로 꼴보기 싫다. 이것을 원진살이라고 합니다. 연애는 내일로 미루시고요. 그러나 어, 자영업이라든가 금전운 이런 것도 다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는 오늘 좋습니다. 사랑운도 좋고 학교운도 좋고 승진, 그죠? 이런 거 임용 여러 가지 좋은 뭐 이런 거 소식이 오겠습니다. 취업 이런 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연애도 좋습니다. 이사도 좋고요. 해외여행, 크루즈 여행 다 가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어, 닭띠는 약간의 파살에, 파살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지? 약간의 시비 구설 다가오는 사람 좀 주의하시고요. 돈거래 좀 주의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만 너무 연결하지 않으시면 무방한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개띠는 오늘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명예의 운이고, 그죠? 진급수가 있고요. 어, 뭐 동호회 회장이라든가 이렇게 감투 쓰는 그런 운이 와 있네요. 그래서 멋진 날이 예상이 됩니다. 이런 날은 그죠? 모든 일이 순, 순조롭게 풀리거든요. 그럴 때는 복권도 한 줄 사보시고요. 자, 돼지띠는 오늘 그죠? 금전운이 좋고 좋은 친구가 생기고 멘토가 생기는 그런 운입니다. 그죠? 아름다운 사랑에 빠져보시고요. 그 제조업이라든가 자영업, 금전운이 좋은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멋진 휴일 되시고요. 멋진 개천절 되시고요. 이런 또 아침 저녁 살살하지만 또 이렇게 땅이 촉촉한 땅을 아침 저녁으로 발을 또 이렇게 맨발로 밟으시면 지혜가 많이 떠오릅니다. 예, 혼자서 그 사색을 할 때 사람은 지혜가 떠오릅니다. 아, 등산 여러 사람이 어울려서 막 이렇게 수다 떨면 순간은 즐거운데 크게 지혜로운 건 없죠.
그죠? 그래서 또 이렇게 캐먹은 지혜는 오히려 또 정보는 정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저 혼자만이 아는 것이 어, 내가 정말 습득하고 수십 년간 알아온 것을 예, 믿는 것이 어, 나이 먹어서는 할 도리다. 어, 귀가 얇으면 나이 먹어서는 한 방에 훅 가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죠? 내가 평생 어, 살아온 거, 내가 들은 거 외에는 좀 안 믿는 것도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적, 무작정적으로 이 정보를 받아들이다 보면 나중에 정말 내가 잘못될 수도 있다는 것을 늘 명심하시고요. 늘 보시빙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멋진 휴일 되시고요. 그저 아름다운 개천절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